아이고 다리.
수빈아, 할머니하고 통화했지?
아빠 카메라 갖고 일해.
수빈이 여기.
아빠, 내일 아침에
찬물을 저녁 끼를
아빠하고 나하고
응.
엄마하고 수빈이하고 엄마하고 나하고 아빠하고 지금 수빈이하고 이렇게 찍을래.
그렇게 찍을 거야.
네.
그렇죠?
해갖고 할머니를 찍게요.
수빈이만 뽀도보만 하면 다리가 아파서 안 돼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성민이하고 수빈이하고 할머니가 나오는데.
<laughs> 우리 수빈이 나오나? 그것도 누가 문 열고 나가나?
응?
그것도 뭐 방에 갖다 넣어라. 방에. 방에 개놓고 방에 방에 저쪽에 저 그 이울장 그 꼬리에 갖다 된다.
성민이 나왔어.
뭐?
꼬리갖고 그걸로 하나 딱 그래.
뭐라고?
이게 뭐야?
양말도 갖다. 아, 양말은
누구 왔지, 성민이?
콩나와지. 나와지 이거 좋아요.
그게 뭔데?
제탄. 자투 포레이션.
아, 내가 빠져. 내가 빠져라.
할아버지한테 가볼까? 우리 수빈이 보러 갈까? 응? 할아버지한테 갈까?
친구예요, 친구예요.
응?
친구예요?
<laughs> 우리 수빈이 할아버지한테 갈까?
뭐 마세요.
아이고. 그만 뛰세요. 아이고야, 저래 야가야. 아, 다리 힘 올리려고야. 응?
무슨 거예요?
다리 힘 올리려고요. 응? 수빈아. 까까까까까까. 봤나? 서울 봤나? 이 서울 봤나? 수빈이 서울 봤나? 서울 봤나?
칭칭칭칭칭.
수빈이 서울 봤나?
<laughs> 같이 찍어줍니다.
저 유자 얼른 보고 올게. 수빈이 서울 봤나?
어.
이제 빨리 찍어.
할머니, 아이고 아이고.
하나, 둘, 셋.
할머니는 안 찍어요.
뭐하게?
수빈이 서울
아니, 안 나와.
동영상인데?
봤나?
그러니까 꺼라고 그러잖아.
야.